안녕하세요. 어, 전라북도의회 농산업경제위원회 나인권 의원입니다. 어, 다 아시, 아시는 사실이지만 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폭우와 폭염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폭우는 어, 농민들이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것을 다 망치기도 하고 어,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어, 사후 약방문 또는 땜질식 처방이 아닌 과감한 예산 투자로 인해서 어, 재난을 막고 농민들의 피해를 줄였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제시 제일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농산업경제위원회 나인권 의원입니다. 최근 급격한 기후변화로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집중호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농작물 피해도 해를 거듭할수록 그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는 여름철 집중호우로 도내에는 이백사 헥타르에 이르는 농경지가 침수된 데 이어 올 여름에는 역대 최악의 국지성 호우로 여의도 면적의 구십팔 배에 이르는 농경지 이만 팔천사백이십이 헥타가 물에 잠겼습니다. 이에 전라북도는 농경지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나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노후화된 수리시설에 비해 턱없이 예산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먼저 배수로의 경우 도내 배수로 구천백팔십일 킬로미터 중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천오백이십일 킬로미터가 흙수로로 되어 있고, 약간의 집중호우에도 물이 넘치거나 유실돼 농경지뿐만 아니라 주택 침수 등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농업용 수리시설인 저수지는 도내 총 이천백팔십팔 개 중 구십이 점 사 퍼센트가 오십 년 이상 된 수-, 시설로 노후화가 매우 심각합니다. 매년 분기별로 실시하고 있는 저수지 안전점검 결과 긴급한 보수, 보강이 필요하고 사용 제한 여부를 결정해야 할 정도로 안전 문제가 있어 D등급을 받은 시설은 백오 개소로 나타났습니다. 간단한 보수 보강이 필요한 C등급 저수지는 천백육십칠 개소의 반절이 넘습니다. 저수지가 붕괴되면 일시에 엄청난 양의 물이 하루에 방류되면서 농작물 침수는 물론이고 대규모 인명피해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도내 열 개 저수지 중 아홉 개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인 것입니다. 실제 올 여름 도내에서는 집중호우로 인해 저수지 뚝이나 배수로가 유실돼 농작물 침수 피해로 이어진 경우가 열네 건이나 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급격한 기후변화로 해마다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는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며 도내 곳곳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라북도가 올해 도래, 도내 수리시설 개보수 및 유지관리를 위해 투자한 사업비는 백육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사억 원을 증액한 수준입니다. 해마다 비슷한 수준으로 예산이 투입되고 있으니 사업은 더디게 추진될 수밖에 없고 예산이 부족해 공사가 지연 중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용배수로 구조물화, 저수지 제방 보강공사 등 수리시설의 개보수화를 위해 과감한 예산 확보가 절실합니다. 또한 해마다 반복되는 농작물 침수 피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배수 개선 사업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현재 농식품부는 오십 헥타르 이상의 대규모 상습 피해 침수 구역에 배수 개선 사업비를 지원하고 있어 오십 헥타르 미만 소규모 침수 지역에 대한 시설물 재정비는 손도 못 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냥 국비만 바라볼 수 없는 상황으로 피해 규모와 상관없이 내년 예산에 당장 도비를 확보해서 소규모 배수, 배수 개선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지사님, 노후화된 수리시설은 그대로 방치한 채 농업 생산성을 높이겠다고 예산을 투자한들 홍수에 한번 휩쓸려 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올해처럼 배수 개선 사업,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 등에 몇십억 원 찔끔 예산을 증액하는 정도의 땜질식 처방으로는 해마다 반복되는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를 막을 수 없습니다. 수리시설 개선을 위한 충분한 예산을 확보해 선제적 대응을, 대응에 나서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